장수 장수 약장수 장수 장수 약장수 잔소리 약장수. 좋아요, 구독하기 꼭 눌러주세요. 광고 건너뛰기 안 돼요.
이상한 나라의 신기한 개발자 나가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분위기가 달라지지? 아, 내 방을 한번 꾸며, 내 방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그 안방을 좀 컸어. 안방을 커갖고 조금 이렇게 파티션을 해서, 잠깐만. 이렇게, 이렇게, 여기, 요렇게 돼 있고, 요렇게, 요렇게 돼 있고, 이거 여기 보면, 여기 소파 이렇게 돼 있고, 여기는 거기 네, 그 장비들, 노트북들, 뭐 헤드셋 장비, 뭐 이런 기타 등등, 그거 저기 뭐 등등 이런 식으로 꾸민 거지. 이렇게 여기 파티션을 치고, 그래서 딱 소파에 앉아갖고 이렇게 딱 보면, 예, 소파에 앉는 거지. 그래서 여러분들 존나 편한 자세로 인생을, 예, 딱 샤워, 이렇게 딱 이렇게 누워갖고 이렇게 딱, 예, 이게 딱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딱 해갖고 이거 보면서 아하 이렇게 되는 거지. 야, 멋지지 않냐? <laughs> 멋지지 않아? 이거 봐. 이거. 여기 딱, 예, 여기 스탠바이 미 비슷하게 아류작으로 해서 이게 꾸민 거고, 오랜만에 올렸지. 아, 요새 정신없은 프로젝트 하는 것도 바쁘고, 아, 너희들한테 그냥 이렇게 분위기 한번 쇄신했다고, 분위기 쇄신하고, 분위기 쇄신하면서, 너희들하고 뭐 영상도 한번 찍고 그러는데, 뭔 얘기를 하려고 그러냐면, 그 SI들 예를 들어 뭐 이제 누가 보니까 SI 왔다 뭐가 어쩌니 저쩌니 그러는데, 그 막 남 얘기만 하잖아. 그러면 물어보는 것도 있을 거고 애들이 그러잖아. 그러면 되게 아저씨는 거의 몇십 년간을 SI 있어. 지금도 SI야. 지금 SI 프로젝트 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SI 쪽 인간이지. 그러면 프로젝트 때 가장 힘든 때는 언제냐고 이런 게 궁금하지 않냐 너네들? 저 아저씨는, 나는 지금 내가 밑에 꼬맹이 하나 있지. 걔 보면 24시간 365일 힘든 것 같아. 하루라도 죽는 소리를 안 하는, 아, 씹새끼 맨날 죽는 소리야. 맨날 죽는 소리지. 맨날 죽는 소리고. 여하튼 그러고 있는데, 그러고 있어. 근데 그 365일 그러지. 그래서 지금 뭐, 밑에 얘기도 조금 해줘. 밑에 그거 물어보더라.
그 사람들의 초미의 관심사였어. 그러니까 이게 본사 그 저쪽 회사에 뭐 애들 3명을 뽑았는데 걔한테 본사에 걔가 가장 늦게 남았거든. 남아서 뭐 우리 직원 애들도 있고 가르쳐서 내가 그랬지, 오기 전에 뭐 좀 가르쳐 놔라 그랬더니 다 가르쳤지. 뭐 하면서 실력 테스트 좀 하고 했는데 다 걱정을 했나 봐. 저 아저씨 밑에 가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 그래서 내가 나한테 저번에 뭔 일 있어 걔한테 내 밑에 있는 애한테 전화했더니 걔는 일 잘해. 그래서 내가 뭐라 그랬게. 너 나 알잖아. 걔랑 나랑 한 10년이 거의 20년 가까이 20년 안짝으로 일을 했지. 너 알잖아. 아이씨, 가방만 들고 와도 일주일 만에 개발시키는데 열심히 개발하고 있어. 혼자서 다 개발해. 이렇게 얘기했거든. 그랬더니 애가 저 인간은 <laughs> 그 표정 있잖아. 저 인간은 밑에 애를 그러고도 남구나. 그래서 밑에 열심히 개발하고 있어. 혼자 다 하고 있어. <laughs> 어떻게 보면 혼자 다 하지. 또 뭔 얘기하다 또 이렇게 샜지. 여하튼 가리키는 것에 대해서 가리키고 애들을 뭐 갈구고 뭐 일 시키는 것에 대해서는 신이지, 신적 존재지. 그 안 하는 애들이 있어. 보통 뭐 걔 말고 3명인데 다른 애들은 갔는데 그걸 잘 안 해. 그건 귀찮거든. 나는 뭐 귀찮고, 일단 귀찮고, 하나는 걔가 커서 나를 밟으면 안 돼, 어떡하나 이런 생각이 있어. 근데 나는 생각하지, 이 꼬맹이가 아무리 커봐야 나는 여기 하늘나라에 가 있는데, 그래서 뭐 물어본 거 있으면 다 가르쳐주고, 뭐 새로운 이런 것도 가르쳐주고, 뭐 앞으로 나아갈 것도 가르쳐주고, 뭐 커피도 뭐 맨날 사주면서 얘기를 해주지. 그랬더니 얘가 싸가지 있더라고. 커피를 맨날 사줬더니 이게 감사하다면서 가끔 이게 뇌물을 상납해. 야, 씨, 너희만 거야. 신입사원도 나한테 뇌물을 상납해. 내가 이제 사고 치면 내가 너를 패면 구타잖냐. 구타나 이런 게 폭력과 이렇게 되면 안 좋잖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뇌물을 줘라. 그래서 넌 나한테 뭘 하고. 그랬더니 <laughs> 이 새끼 사고 치거나 이상한 짓을 하면 항상 뭘 이렇게 사와. 맛있고. 내가 지금 내가 다이어트 하는데 비싸. 요새 살쪄지 않냐? 다이어트 하는데 조금 포기하고. 비싸고 작고 맛있는 걸로 사라. 그랬더니 아주 비싸고 작고 맛있는 것만 골라 사오더라고. 아이씨, 무지하게 맛있더라고. 여하튼 그런데 여하튼 잘 먹고 있는데, 여하튼 그 걔가 그래서 지금 나한테 한 달 있었나? 두 달 있었나? 지금 잘해. 그리고 다음 내년에 여기 또 프로젝트가 될 수도 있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프로젝트 하는데 내가 본사에 그랬더니 얘 내가 다 키워놓은 애니까 내가 데리고 갈게. 그랬더니 얘가 들었어. 그랬더니 기분이 우쓱해진 거 있지. 남들은 지 동기는 막 지금 잘리고 있대. 일 못해서 잘리고 뭐 수습이 다 잘리고 그러는데 자기는 딱 되고. 그래, 인생에 다 자기 할라지. 아, 또 뭔 얘기 되게 아까 아저씨는 에세이 하면서 그 몇십 년간 가장 힘들 때가 뭐냐? 언제일 것 같아? 난 지금이 가장 힘들어. 지금 하면은 지금 뭐냐? 9, 10월달 10, 11월 한 두 달 남았거든, 프로젝트가. 왜 힘드냐? 막판이라? 일이 많아서? 아니야.
그 applet 쪽으로 하는데 내가 라이브러리 이게 말도 안 되는 내용들이 많거든. 그걸 말이 되게 만드는데 무지하게 힘들어. 골받고 힘들고 막 지치고. 그리고 꼬맹이 아무것도 모르는 애를 처음부터 끝까지 얼마나 힘들어. 지치고 힘들고. 그게 힘들 것 같아? 아니야. 지금이 가장. 지금 왜 힘드냐? 다 했거든. 라이브러리 다 만들어놨어. 이게 applet 쪽으로 하는 거 라이브러리 뭐 필요한 거 싹 다 만들어놨어. 그리고 그 꼬맹이도 다 가르쳐놨어. 그래갖고 이제 시키면 잘해. 그렇게 만들어 놓고 모든 게 다 완벽해. 완벽한데 왜 힘드냐 그걸 물어볼 거 아니야. 그리고 그냥 지금 있는 본수도 내가 그랬잖아. 난 미리미리 많이 해놔. 그래갖고 거의 다 했어. 뭐 조금 이제 수정하고 뭐 조금 하고 약간만 하면 될 정도의 분량만 남았어. 근데 너무 힘든 거야. 그리고 저번 주인가 너무 힘들어서 죽겠더라고. 왜 힘들어? 지겨워. 프로젝트 끝에 오면 이게 어렵거나 힘들면 그걸 헤쳐나간다는 그런 거는 맨날 하다 보니까 그 헤쳐나가다 보면 시간도 잘 가고 뭐 이렇게 넘어가는데 이게 이거야. 평탄하면 돌 것 같아. 너무 힘든 거야. 그냥 하면 돼. 하면 돼. 뭐 바꿔달라는데 그거 바꿔주면 돼. 근데 그게 한 몇 개 있어. 근데 그냥 촉촉촉촉 해주면 되는데 그게 너무나도 지겹고 힘들고 돌겠는 거야. 그래갖고 그냥 그 프로그램 짜다가 너무 지치니까 그냥 나오는 거. 그 힘이 드는 거 있지. 막 몰려오는 거. 그러면 그런 마음 아니야? 이 평온함이 더 힘든다는 거. 그냥 앉아서 하면 되는데 <laughs> 그게 더 힘든 거야. 돌겠더라고. 나는 그게 제일 힘들어. 나는 그 프로젝트가 어느 정도 지나고 나면 내가 다 해놓거든. API도 만들어 놓고, 뭐 API util, 뭐 내가 필요한 거, 연계에 필요한 거, 뭐 그리고 룰, 뭐 요렇게 했대, 요렇게 해야 돼, 룰 같은 거 다 만들어 놔. 그래서 그냥 갖다 쓰면 돼. 그냥 여기 있는 거 카피해서 쓰거나 아니면 요거에서 API 만들어 놓은 거에서 뭐 변수나 좀 바꿔서 하고 다 만들어 놓은 건지. 그 다음이 가장 귀찮은 거지. 이제 그걸 써서 막 해야 되는데 막 귀찮기 시작하는 거야. 난 그게 가장 힘들어. 지금이 가장 힘들어. 난 프로젝트 하다 며칠 전에 너무 힘든 거야. 너무 힘들고 돌겠는 거야. 그래서 인테리어를 좀 한 거지. 그래서 너희들이 보는 멋있는 인테리어지. 내가 만약에 이거 편집을 하긴 할 건데 우리 방 구조를 아까 보여주지. 뚜두두두. 이게 여하튼 그 신기한 구조지. 신기한 아저씨가 신기한 구조지. 이 구조를 이렇게 이케아에서 이렇게 그 가구 배치하는 걸 해주거든. 그걸 서비스를 해서 했는데 그 사람이 하면서 자기 평생 처음이라. 이거 맨날 하는데 이런 구조로 해달라는 사람이 처음이었대. 그래서 지금 아늑한 아지트 분위기. 여기 딱 그 아지트 분위기에 여기 모니터인데 이거 바꿔야 되나 그러고 있어요. 여하튼 그래서 아저씨는 그게 힘들어. 그리고 너희들도 뭐 맨날 지금 말 들어보니까는 지금 뭐 세상에 뭐 풍지평파고 막 지랄을 하더라고. 막 풍치평파고 뭐 어떤 놈은 잘린, 내 밑에 듣잖아. 그리고 뭐 취업을 못해 어쩌니 저쩌니. 근데 내 밑에도 거의 같은 시기에 취업을 했어. 그거 갖고 요번에 좋아하더라고. 3개월 지났는데 정직됐다고. 자기 친구들은 3개월 되기 전에 정직이 안 돼서 잘렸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잘렸는데 자기 지금 정직이 됐대. 뭐지, SI인데 뭐 씨발 잘리고 안 잘리고 한데 그것보다는 정직이 돼서 행복하다면서 얘기를 하더라고. 여하튼 누구는 그렇게 되고 누구는 안 그렇게 돼. 근데 그게 되고 안 되고의 차이가 뭔 거 같냐? 모르겠어? 너 자신이야. 네가 그런 인간이 되려고 노력하면 되는 거고. 아, 맨날 예제만 찾잖아. 예제만. 아유, 그런 사람이 있나요? 저는 취업이 안 돼요. 저는 죽겠어요. 이런 애들이 있어. 그런 애들은 안 되는 거야. 아, 또 뭐 맨날 얘기하고 왔다 갔다 해. 그리고 빵형이 저 영상 안 올렸더니 야, 니네들 내가 보기엔 내가 영상 안 올리면 옛날에는 댓글이건 뒤건 아, 뭐 하세요? 뭐 영상 좀 올려주세요. 막 그러다가 이제 관심도 없고 아저씨가 뭐 하나. 에휴, 빵형이만 유일하게 관심 갖다가 영상 좀 얼굴 좀 보자고, 얼굴 좀 보고. 얼굴, 아이씨, 수염도 안 깎았네. 왜 수염 안 깎았냐? 아, 지금 폐인처럼 살고 있어. 지금 연휴잖아. 연휴라 조금 폐인처럼 살고, 이게 가구 배치하고, 이게 이케아에서 샀어. 이케아에서 가구 사고, 이게 그 미로처럼 막 이게 이 들어온 입구를 미로처럼 이렇게 해놨어. 미로처럼 싹 하고 딱 들어오면 이게 탁 되는 거지. 이게 소파에 앉아서 딱 하고, 여기 앞에 태블릿 하나 있고 모니터 하나 있고, 만약에 크게 쓰고 싶으면 이거랑 이거랑 연동해서 쓰고. 그리고 옆에 보면 이게 내가 쓰는 그 연동할 그 노트북도 이렇게 다 인터넷 연결해갖고 다 하고, 저기 큰 거 하나, 여기 큰 거 하나 있고, 뭐 이런 거 다 칸가에 내가 또 장비가 많잖아. 야, 요번에 많이 버렸어. 많이 버렸는데도 장비가 여기 아주 바지 니네 칸칸 있는 거 다 차더라고. 이게 왜 이렇게 하냐? 너무 힘들어서. 프로젝트 하는데 너무 힘들더라고. 근데 집에 오면 막 지쳐. 그러니까 일이 힘들어서 보다는 그 지루함. 고요한, 이게 프로그램인데 고요한 거야. 고요한 거를 아침 9시부터 저녁 6시까지 이벤트가 없는 거지. 너희들은 생각하잖아. 저 인간 미친 인간이라고. 맨날 너희들은 뭐 맨날 어려워요, 힘들어요, 죽겠어요. 그게 발생을 하면은 죽을 것 같고 힘들 것 같지. 그게 더 쉬워. 고요함. 모든 걸 다 해결했어. 그럼 고요함이 싫어. 사람들이 또 그런 얘기를 하더라. 미니멀리스트거든 내가. 그러니까 장비는 maximal인데 모니터나 다 미니멀이야. 니네들 그러잖아. 내가 여기 와일드 있고 연결하고 저번에 책상 막 한데 왜 다 빼고 태블릿 11인치를 갖고 개발하고 막 그러잖아. 그럼 사람들이 막 못 그래. 왜 그러냐고.
개발하는 데 있어서 재미가 없잖아. 그러니까 나는 세팅을 다 잡아. 진짜 편한 대로. 니네들 원하는 와일드 모니터에 연결하고 최고의 성능에 다 해서 키보드 여기 봐, 키보드. 아, 요쪽인가? 요쪽 여기 여기 여기인가? 보여줄까? 키보드 여기 보이냐? 키보드 해피킹까지 싹 다 있고 내 손에 맞게 키보드까지 딱 해서 받침대에 뭐 다 해서 딱 하면 그 다음부터 지루해져. 근데 이거 작고 키보드도 이게 지금 아이패드 키보드인데 영 그 원격으로 하면 하는데 그런 이런 이 어색함? 뭐라고 니네 아니야? 이 고렙이 되면, 개발의 고렙이 되면, 그러니까 운동선수들 보면 그렇잖아. 자기 몸을 괴롭힌다고. 내가 보기엔 내가 그러는 것 같아. 운동선수를 보면 뭐 있잖아. 편하게 운동을 하는 게 아니라 막 이게 조건을 악조건으로 만드는 거. 내가 그러는 것 같아. 그래서 막 악조건을 만드는데 그걸 해서 막 하는 거 있잖아. 개발은 그냥 개발하면 돼. 근데 그 악조건을 만들면 그 악조건을 벗어나는 그런 이 잔잔한 파도가 아니라, 뭐라고 해야지? 여하튼 그렇다는 거. 그래서 여하튼 생존 신고하고 뭐 인테리어 다시 했다는 거하고, 정말 내가 이게 잠깐 편집을 할 건데, 편집할 거는 우리 방 구조를 이렇게 한번 이렇게 내가 거기서 본 거를 딱 해줄게. 지금 여기는 내가 소파에 이렇게 앉은 거고, 여하튼 내가 종종 영상은 올릴 거야. 요새 아우 너무 내가 그 잔잔함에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갖고, 스트레스가 아니라 너무 싫은 거야. 그래서 이때는 아무도 안 건드리는 게 좋아. 고객도 나를 건드리면 고객도 대판하거든. 그래서 씨발 이러면 안 되잖아. 막판인데 다 잘해놓고는. 그래서 그것도 참아야지 막. 하여튼 그러고 있어. 아, 들어가.